혼자 여행을 하면 혼밥과 혼술은 기본이다. 여행을 하더라도 혼밥을 못하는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이 인분이어서 어쩔 수 없이 커뮤니티로 인원을 모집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번 영상은 여행 와서도 자신감 있게 혼밥술을 깔 수 있는 낯짝대기를 두껍게 하고 싶은 이에게 전한다. 그리하여 혼삼겹 먹기 레벨보다 조금 고차원적인 내공을 찾았다. 역시나 내가 먹고 싶은 시그니처 메뉴는 기본 이 인분. 눈알은 이미 옆 테이블 스캔으로 메뉴의 동태를 살핀다. 가격도 비쌀 뿐더러 혼자 먹기엔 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다. 하지만 난 누구인가?
전골 나왔습니다. 만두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네, 한라산 십칠 도 하나 주세요.
한라산 십칠 도요.
네.
혼밥, 혼술의 달인이자 대식가 아닌가?
끓은 후에 야채 드시고 그 다음에 해물 손질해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먹고 싶은 것은 다 먹어봐야 이 세상이 내 세상 같기에 모든 메뉴를 flex 해본다. 그리고 여행이니까 라는 합리화도 곁들인 채. 이 우라질의 찰칵 소리 때문에 아이폰 십이는 미국에서 직구를 할 생각.
뭔 맛이 달아 이런 맛. 아우씨, 이걸 혼자 먹고 있어.
그동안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 육해공이 다 있는 보양식 전골로 파이팅 넘치게 제주의 개시를 연다.
네, 말씀하세요.
아, 한라산 십칠 도.
십칠 도.
네.
알겠습니다.
외국의 맛집에 가면 사람들과 한 테이블에 합석해서 먹을 때가 있다. 외국에선 그렇다 치지만 여긴 한국이다. 혼밥이 아닌 남 눈칫밥과 예의범절 준법정신 겸상가오에 쩔어있는 조선인. 이번만큼은 양반 코스프레를 벗어나 공동체 의식을 붕괴시키고 외국 마인드를 팔로우해야 한다. 국뽕 잠시 안녕.
늦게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laughs>
Excuse me, can I take a picture? 부탁도 적극적으로, 남는 건 사진뿐이란 생각으로.
혹시 원하, 원하시는 것도 있으면 말, 말해주세요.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제가 사진을 좀 못 찍어가지고.
괜찮아요. <laughs> 나중에. 예.
괜찮으세요?
예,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네.
평소에 인스타를 안 하지만 한번 올리다 보니 계속 올리고 싶어진다. 특히 놀러가면 나도 자랑하고 싶다. 나도 행복하게 보이고 싶다.
아, 갈비 먹으면 돼요?
네, 갈비랑 여기 문어는 조금 안으로 끓이셔가지고
네. 근데 얼음 없죠?
어떻게 글라스 해드릴까요?
네, 글라스에서.
알겠습니다.
네. 네네.
맛있게 드세요. 안 많으시겠어요?
네. 많아요. 나머지 싸와도 되죠?
요거는 뭐 용기에 원하시면 싸드리고요.
아.
만두도 필요하시면 따로 싸드리고.
아, 네네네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혼자 와서인지 고맙게도 잘 챙겨주신다. 그렇다.
혼밥 이 인분의 노하우. 이 인분을 팔면 이 인분을 먹고 못 먹겠으면 포장하면 된다. 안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 포장이 된다고 믿고 먹기도 한다. 그리고 먹다 보면 다 먹게 되기도 한다. 하지만 싸와서도 또 먹을지 안 먹을지는 보장 못한다. 그런데 술에 취하면 포장한 것도 다 퍼먹고 자기에 문제가 없다. 이것도 그러했고.
기깔나쥬? 기깔나유. 좋아요. 오씨, 우와. 오씨, 대박.
반 정도 먼저 드시고요. 만두 넣어서 하나씩.
대부분 탁 트인 오픈형 식당이고 정말 운이 좋으면 독방에서 먹을 수 있지만 한 방에 딱 두 테이블만 있는 곳에 정해지다니. 소리와 시선이 다이렉트로 향하는 내공 깊은 자리에 주어졌다. 다른 공기가 만나 오묘한 기류, 다른 <laughs> 다른 공기가 만나 오묘한 기류가 느껴지는 상황. 옆의 시선은 나에게로 꽂히고 나의 청각은 옆길로 흐른다. 이건 마치 일 대일 단독 무대. 서로 더욱 예의주시하고 있기에 이 길을 눌러야 낯짝대기에서 쌍판대기로 갈 수 있는 혼밥 레벨업이 되는 것이다. 예전엔 창피해 카메라가 안 보이는 냅킨 상자에 가려 모르게 찍었는데 이젠 몇 번의 혼술밥으로 쌓은 내공으로 그때의 내가 아니다. 유튜브의 명분으로 더욱 두꺼워진 면상.
술이 너무 세다. 술이 안 써.
그래서 안 먹나 보다. 만두 다섯 개만 있어.
소주 한 병을 더 마실까 말까.
하지만 부작용은 살이 찔 수 있다는 것, 돈이 많이 든다는 것. 그것만 감안하면 너도 혼녀 밥술에 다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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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개 짖는 소리 그만 내라.